오늘은 2024년 9월 12일 목요일이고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3장 13절에서 25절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은 빌라도의 잘못입니다. 네, 사람들 대부분은 이제 예수님께서 빌라도에 인해서 고난을 받으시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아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또한 사도신경에서도 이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라고 나올 정도로 이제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였다라고 아는 사람도 많고 그렇게 사도신경도 있으니까 그렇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근데 이게 말씀을 좀 살펴보면은 이게 정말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책임이 100% 완전 다 빌라도의 잘못이다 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왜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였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이 이제 빌라도의 단 하나의 잘못 때문에 그 책임이 돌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통해서 그 빌라도가 한 잘못은 무엇이고 우리는 그 잘못을 하지 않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체포하러 온 것은 22장 52절에서 보면은 대제사장들과 성전 수비대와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들이 군대를 보내서 예수님을 잡아간 것이 아니라 자기 유대인들끼리 모여서 예수님을 잡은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잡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신문했습니다. 그들을 이제 예수님을 이제 어떻게 죽일지 신문하였는데 그들은 권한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을 로마에 넘겨서 로마에서 대신 이제 사형시키게 하자. 그래서 자신들은 책임이 없게 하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겨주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23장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23장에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였습니다. 하지만 빌라도는 그 과정에서 이제 예수님의 죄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헤롯에게 예수님을 넘겨주었고 헤롯도 예수님을 신문하였고 결국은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고 오히려 완전 깨끗하신 분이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23장 13절에서 25절 오늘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이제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니까 예수님을 풀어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성들을 대제사장들과 지도자들과 백성들, 그 유대인 백성들이 다 불러놓고 이제 예수님을 풀어주겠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이제 유대인들은 이거에 대해서 절대 풀어주면 안 된다, 풀어줄 수 없다, 무조건 사형시켜라 계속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이 사람에겐 죄가 없는데 왜 너는 계속 죽이라고 하느냐, 그러면 내가 이제 다 매년 기념일 유월절마다 죄수 한 명을 풀어주는데 그러면 그때 예수님을 풀어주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또 예수님을 풀어주지 말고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지금까지 계속 본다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나 행동 같은 걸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서 빌라도에 넘긴 것은 유대 백성들이고, 빌라도는 예수님을 계속 신문하면서 죄가 없다는 것을 알았고 오히려 풀어줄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성들은 그 풀어주라는 과정에서 이제 예수님을 무조건 죽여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빌라도는 결국 그 사람들을 두려워하여서 예수님을 죽인 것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유일한 빌라도의 잘못이, 이 상황에서 빌라도의 잘못이 나옵니다. 바로 사람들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 상황에서 사람들을 두려워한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당시 빌라도가 유대인들의 총독으로 부임됐기 때문에 그 지역에서 뭐 반란이 일어난다면 자신에게 나쁜 평가가 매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백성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그랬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백성들이 무서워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결국 빌라도가 사람들을 두려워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했습니다. 그 결과 이 모든 잘못에서 일어난 모든 일 가운데 빌라도가 저지른 일은 딱 하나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한 것. 근데 예수님을 죽인 책임은 결국 빌라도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한 한 번으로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과 타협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를 더 알 수 있습니다. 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빌라도는 단 한 번의 죄로 이 모든 책임을 뒤집어 쓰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나의 상황에 대해서 확실하게 분별하고 죄를 지어서는 안 됩니다. 그 죄 한 번으로 내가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그 죄로 인해서 내가 하나님 믿는 믿음을 잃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항상 경계하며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통하여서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산다면 내가 하나님을 저절로 두려워하게 되고 이 죄를 짓지 않겠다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매일매일 두려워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죄를 멀리하고 오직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